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12월 28일 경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편관운에 해당하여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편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성실하고 근면하여 승진하고 시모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남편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거나 편관월주는 사업에서 성공하고 빠른 출세를 하고 남편 복이 있고 상업공업에서 발전합니다. 편관과 편관운에 해당하여 크게 명성을 얻거나 사업이 번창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좋은 남편을 만나고 남편의 발전과 승진으로 경사가 있습니다. 역마살운에 해당하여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습니다. 역마가 합을 하면 영전하거나 승진하거나 이사를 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는 운입니다. 편관 역마살 운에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웁니다. 정재 역마살 운에 상인은 재물이 따르고 망신살이 역마살을 보면 외교력과 사교 능력이 좋은 운입니다. 불운하면 편관운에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을 수 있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할 수 있고 남편으로 인하여 고민할 수 있습니다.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할 수 있고 남자와 헤어지거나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할 수 있습니다. 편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재혼수가 있으면 가정을 버릴 수가 있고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편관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어려움이 교묘하게 몰려오니 사기를 당할 수 있고 손해를 볼 수 있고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을 할 수 있고 누명으로 형벌을 받을 수 있고 사업가는 세금 과중이나 사기로 또는 경기 침체로 사업 부진을 겪을 수 있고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을 수 있고 남편이 어려운데 자녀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자녀를 학대할 수 있는 운입니다. 월주 편관은 기복이 심하나 예술 방면에는 적합합니다. 편관과 편관운에 해당하여 형제의 유고를 겪거나 자신에게 질병이 발생하거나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될 수 있고 남편이나 시댁의 어려움으로 고생할 수 있고 가난과 재난이 몰려오는 운이며 편관월주는 매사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운입니다.
역마살 운과 월지가 충을 할 경우 가정 환경의 변화가 있을 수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할 수 있고 이별할 수 있고 역마살운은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역마살운이 질병과 과로가 육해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으며 어릴 적 역마살운은 학업을 방해할 수 있고 노년의 역마살운은 질병이나 신경통이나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관 역마살운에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편인 역마살운에 실속 없이 분주하고 행상을 할 수 있고 타인의 덕이 부족하며 인색한 운입니다. 사신이 합의됨으로 여자는 음천할 수 있고 파의 작용으로 파손이나 절단으로 수술을 받거나 이동을 할 수 있고 배신하고 불화하여 손재할 수 있고 심장질환, 소장질환, 대장냉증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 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